안녕하세요. 어쩐다티비의 필피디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가기 위해서 지금 춘천 시내에 나와 있습니다. 아주 재미난 곳이 있어요. 어떤 곳이냐고요? 저와 함께 한번 가보시죠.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고! 제가 걷고 있는 곳은 춘천의 가구골목입니다. 이쪽에 보면 가구들이 상당히 많이 있고요. 닭갈비집도 있고, 자, 오늘 재미난 곳을 간다고 그랬잖아요. 그곳을 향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곳이 춘천에서 가장 유명한 숯불 닭갈비집입니다. 사람들이 줄을 서서 먹는 곳이에요. 자, 그 옆에 오늘 갈 곳입니다. 빈티지 toy shop 루 노스탈지크 들어가 볼게요.
어, 돌아오는 오월에 어, 개업한 지 삼 년이 되는 네, 춘천 낙원길의 빈티지 toy shop 루 노스탈지크입니다. 이곳에는요, 어, 주로 이제 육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 초반까지의 뭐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요. 어, 주로 판매하는 것들이 이제 옛날 중고 레코드를 비롯해서 이제 뭐 주방용품, 그리고 어, 플레이모빌, 피규어, 그리고 다양한 제품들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어, 손님들은 오시면 일단 젊은 분들은, 어, 굉장히 흥미로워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나이 있으신 분들, 그분들은 이제 본인들 세대에서 젊었을 때 쓰셨던 물건들이다 보니까 약간 추억에 젖는 모습을 예, 많이 볼 수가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또 아무래도 여기가, 어, 유명한 닭갈비집 옆집이다 보니까 가족 단위로 이제 오시는 손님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이제 가족들이 함께 이제 추억을 공유하고 어린 친구에게는 새로운 것들이다 보니까 그런 손님들의 반응을 보는 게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처음에 모으기 시작한 거는, 어, 제가 어, 빈티지 오디오 수입하는 일을 돕는 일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뭐 일본이나 독일을 출장을 다니면서 어, 많은 마켓들을 갔었고, 그리고 거기에서 좀 이제 디자인적 요소가 많이 있는 그런 빈티지 제품들을 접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런 빈티지 제품들의 그 특유의 그 따스한 느낌과 그리고 특유의 컬러 그리고 디자인들이 마음에 들어서 모으다 보니까 이제 점점 제 혼자는 감당할 수 없는 양이 되었고, 그래서 어, 이거를 그냥 내가 품고 있는 것보다는 어, 한번 판매를 해보는 게 좋겠다 해서 어떻게 좋은 기회에 그 청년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서 창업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춘천의 많은 분들께서 빈티지 제품을 좋아해 주셔서 지금 벌써 이제 판매를 시작한 지 삼 년 차에 접어들었네요. 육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 초반까지 생산되었던 그런 일본과 독일, 미국, 뭐 프랑스 등 이제 해외에서 제작된 그런 판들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제 가요는 없고 제가 팝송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팝송과 그리고 제이팝 위주로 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전인권 엘피가 있는데요. 여기 저희 아버지가 사인을 받아 놓으셨어요. 예전에 춘천에서 공연을 하셨을 때 춘천 공연 마치고 그 다음 날에 뭐 뒤풀이 소풍을 했었대요. 그래서 전인권 아저씨, 어머니, 그리고 저. 근데 이제 이 사진을 보고 혹시 전인권 씨 딸이세요? <laughs> 그러는데 아니고요. 기존의 그런 까-, 까만 엘피판이 아니라 어, 그 당시에도 좀 특이하게 이런 불투명한 수지를 이용해서 예, 소량을 찍었다고 하더라고요. 이 엘피는 제가 이제 판매보다는 이제 소장을 하고 있-, 있으려고, 제가 이거를 판매하는 날에는 제가 진짜 장사가 안 돼서 궁한 때가 아닐까 싶은데 <laughs> 어, 가격을 어떻게 매길 수가 없네요.
어, 대부분 가격대는 이, 삼만 원대에 판매가 되는데 이제 희귀도나 아니면은 제품의 상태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입니다. 지금 현재 제일 비싼 엘피는 저 위에 있는 X-JAPAN 네, 초반입니다. 일본판 같은 경우에는 자켓, 그리고 띠지, 안에 내용물, 그리고 안에 있는 이제 가사집이라든지 그런 구성이 있는데 저기에 있는 X-JAPAN 초반은 어, 빠진 거 하나 없이 다 온전히 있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오십만 원입니다. <laughs> 그 X-JAPAN 이 Vanishing Vision이라는 엘피인데 이 엘피가 제가 갖고 있는 건 초반인데 제가 알기로는 이 엘피가 세 번에 걸쳐서 발매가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초반 같은 경우에는 안에 이 가사집, 가사와 이제 사진이 들어있는 이 책자가 들어있고 두 번째 판, 세 번째 판은 각각 뭐 gatefold식 그리고 뭐 라이너 해서 구성품이 조금씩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초반은 이렇게 안에 네, 가사와 이제 commentary가 들어있는 네, 그런 책자가 들어있습니다. 어, 옛날 그 엑스재팬의 그 날선 거칠었던 그런 모습들과 가사들이 있다 보니까 네, 이런 거를 같이 그냥 뭐 비닐 속에 꽁꽁 숨겨두는 게 아니라 손님들이랑 같이 보는 것만으로도 되게 즐거운 것 같아요. 옛날엔 유명한 연예인들은 다 책받침이나 달력들 하나씩은 만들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이런 부록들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이 되는 거죠. 이런 이제 스누피, 빈티지 스누피 제품들인데 솔직히 저는 이런 더 피너츠 제품을 collecting 하진 않았었어요. 근데 여기 오시는 분들이 좀 이제 이십, 삼십 대 분들 같은 경우에는 피너츠가 익숙하다 보니까 어, 피너츠 제품들을 좀 찾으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래서 이제 뭐 일본이나 독일에서 이렇게 갖고 오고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레고 짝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독일에서 만든 제품인데요. 어, 특유의 이런 피규어 디자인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래서 특히나 이제 이십, 삼십 대 여성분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네, 저희가 이런 뭐 빈티지 음반들도 판매를 하지만은 이런 토이 제품들 같은 것도 취급을 하고 있는데 요즘에는 특히 주말에 가족 단위로 플레이모빌을 구경하고 구입하러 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세요. 이제 처음 이제 창업을 했을 때 어, 창업을 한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니까 뭐 실패하더라도 너무 슬퍼하지 마 그런 <laughs> 반응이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빈티지니까 너무 춘천에서 생소하니까. 근데 그거를 이제 일 년을 버티고 그리고 이 년차 코로나를 버텨서 이제 삼 년차에 접어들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오랫동안 이제 인연을 이어온 손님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 손님들이 참 저를 대견해 해주시고 앞으로도 또 계속 여기서 장사를 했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냥 이곳에서 뭐 물론 이사를 갈 수도 있겠지만은 되도록이면 쭉 춘천에서 이 일을 계속 유지를 하고 싶다는 그런 소소한 바람이 있습니다.
네, 오늘 어떠셨어요? 춘천의 빈티지 샵을 다녀왔습니다. 재밌으셨죠? 저도 거기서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계속 보고 있으니까 벌써 이렇게 좀 날이 조금 어둑어둑해졌네요. 자, 여러분들 춘천에 오시면 이런 빈티지 샵에서 옛 기억을 되살리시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자, 지금까지 어쩐다티비의 필피디였습니다. 자, 다음 편에서 뵐게요.